아무 싸움도 없었고 특별히 잘못한 일도 없었는데 어느 날부터 그 친구가 연락을 끊었다면 어떠신가요? 분명 오래 알고 지낸 사이였고 누구보다 편하다고 믿었던 사람이었는데 말입니다. 2023년 가을 서울 노원구에 사는 67세 박정희님은 이런 일을 겪었습니다. 20년 넘게 함께 여행을 다니고 힘든 시절을 서로 의지하던 친구였지만 어느 순간부터 전화는 받지 않았고 메시지에도 답이 없었습니다. 처음엔 바쁜가 보다 했지만 시간이 지나도 상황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박정희님은 뒤늦게 이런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혹시 내가 뭔가를 잘못 말했던 건 아닐까? 우리는 흔히 오래된 친구라면 웬만한 말과 행동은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친하니까, 편하니까 이 정도는 이해해 줄 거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관계는 싸움으로 끝나는 경우보다 말없이 멀어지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사람들은 불편한 관계를 굳이 설명하려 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한 인간관계 연구에 따르면 중장년 이후 친구 관계가 끊어지는 가장 큰 이유는 갈등보다 정서적 피로감이라고 합니다. 계속 함께 있으면 마음이 무거워지는 관계는 어느 순간 조용히 정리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혹시 친구 앞에서 나도 모르게 드러내고 있는 어떤 말이나 태도는 없으신가요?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오늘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 나는 행복한 사람이다. 댓글로 남겨주세요. 정말 그렇게 될 거예요. 그러면 지금부터 사람들이 평생 함께할 수 있는 친구를 조용히 떠나보내게 되는 이유를 하나씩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친구 앞에서 드러내면 결국 관계를 멀어지게 만드는 것은 불만과 불행을 습관처럼 쏟아내는 태도입니다. 친하다는 이유로, 오래 봐온 사이라는 이유로 가장 쉽게 허물어지는 지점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혹시 친구를 만나면 대화의 시작부터 끝까지 힘든 이야기로 채워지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앞서 서론에서 말씀드렸던 서울 노원구에 사는 67세 박정희님은 은퇴 이후 오히려 사람을 더 자주 만나게 되었다고 합니다. 시간이 생기니 예전보다 친구들과 만날 기회가 늘었고 자연스럽게 대화도 길어졌습니다. 처음에는 가벼운 안부와 근황 이야기로 시작했지만 점점 생활의 답답함이 대화의 중심이 되었다고 합니다. 연금이 생각보다 부족하다는 이야기, 병원에 갈 일이 잦아졌다는 이야기, 물가가 너무 올랐다는 이야기, 자식 문제로 마음이 편한 날이 없다는 이야기까지. 박정희님은 그저 자신의 현실을 솔직하게 나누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말을 하고 나면 잠시 속이 풀리는 느낌도 있었고 친구라면 이 정도는 이해해 줄 거라 믿었습니다. 어느 날 카페에서 마주 앉았을 때도 박정희님은 무심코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요즘은 하루하루가 너무 무겁다. 웃을 일이 거의 없어. 친구는 고개를 끄덕이며 잠시 이야기를 들어주었지만 대화는 예전처럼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잠깐의 침묵이 늘었고 친구는 자꾸만 시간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헤어질 때도 예전처럼 다음에 또 보자는 말이 길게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날 이후 약속은 점점 미뤄졌고 만남의 간격도 눈에 띄게 벌어졌습니다. 처음에는 바쁜가 보다 하고 넘겼지만 같은 상황이 반복되자 박정희님의 마음에도 불안이 쌓이기 시작했습니다. 혹시 내가 너무 내 얘기만 했던 건 아닐까? 라는 생각이 뒤늦게 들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미 관계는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 상담 전문가들은 중장년 이후 인간관계가 멀어지는 가장 흔한 이유로 갈등이 아니라 정서적 피로감을 꼽습니다. 계속해서 부정적인 감정을 받아주는 역할을 하다 보면 듣는 사람은 위로를 건네기보다 만남 자체를 부담으로 느끼게 된다는 것입니다. 싸우지 않아도 상처를 주지 않아도 관계는 이렇게 조용히 멀어집니다. 박정희님은 시간이 지나서야 자신이 친구에게 어떤 존재가 되었는지를 돌아보게 되었다고 합니다. 내 얘기를 들어주는 친구가 아니라 참고 들어줘야 하는 사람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 순간 친구가 아무 말 없이 거리를 둔 이유가 이해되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힘든 이야기는 아예 하지 말아야 할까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양과 균형입니다. 만날 때마다 불만이 먼저 나오지 않도록 스스로 한 번 더 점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만남 전에 마음속으로 오늘은 어떤 안부를 먼저 물을지 한 문장을 정해두는 것만으로도 대화의 방향이 달라집니다. 힘든 이야기를 꺼냈다면 바로 이어서 너는 요즘 어때라고 상대의 하루를 묻는 습관을 붙여보는 겁니다. 또 불만이 길어질 것 같을 때는 잠깐 멈추고 지금 내가 원하는 게 해결인지 위로인지 스스로에게 물어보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속이 답답하면 친구에게만 풀지 말고 짧게 산책을 하거나 메모장에 적어 감정을 한번 걸러내는 방법도 현실적인 대안이 됩니다. 이런 말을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친한 친구한테 이 정도 속마음도 못 말하면 그게 무슨 친구냐? 하지만 오래가는 관계는 모든 감정을 쏟아내는 관계가 아니라 서로의 무게를 조금씩 나눠드는 관계입니다. 불만은 잠시 위로가 될 수 있지만 반복되면 관계를 서서히 지치게 만듭니다. 결국 박정희님은 깨달았다고 합니다. 친함은 솔직함의 양으로 유지되는 것이 아니라 상대를 지치게 하지 않으려는 배려로 지켜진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두 번째로 친구 앞에서 드러내면 관계를 조용히 무너뜨리는 것은 비교와 은근한 우월감입니다.
이건 노골적인 자랑이 아니라 말의 순서와 반응만으로도 충분히 전해집니다. 여러분은 친구가 힘든 이야기를 꺼냈을 때 나도 힘들어보다 먼저 그래도 나는 이 정도는 괜찮아라는 말이 튀어나온 적은 없으신가요? 경기도 일산에 사는 69세 이정숙님은 오랜 친구들과의 모임이 예전처럼 편하지 않다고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에는 만나면 웃음이 먼저였는데 어느 순간부터 모임이 끝난 뒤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 이상하게 무거웠다고 합니다. 이유를 몰라 한참을 곱씹다가 어느 날 대화 장면이 또렷하게 떠올랐다고 합니다. 한 친구가 자식 문제로 속상한 이야기를 꺼냈을 때였습니다. 친구는 요즘 애 때문에 잠이 안 온다라고 조용히 말했는데 이정숙님은 위로를 건네기 전에 자신도 모르게 이렇게 덧붙였다고 합니다. 그래도 우리 애는 아직 큰 말썽은 없어서 다행이야. 또 다른 날엔 건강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한 친구가 병원 검사를 앞두고 걱정된다고 하자 이정숙님은 분위기를 가볍게 만들려는 마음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아직 병원 다닐 정도는 아니라 괜찮아. 말을 한 본인은 별 뜻이 없었습니다. 사실을 말했을 뿐이고 서로 근황을 나누는 대화라고 여겼습니다. 하지만 그 자리에 있던 친구들의 마음은 다를 수 있었습니다. 어느 날 한 친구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내가 틀린 말을 하는 건 아닌데 너랑 이야기하고 나면 내가 자꾸 초라해지는 느낌이 들어. 그 한마디에 이정숙님은 말문이 막혔다고 합니다. 그제야 알았습니다. 자신은 공감보다 먼저 기준을 내놓았고 그 기준은 누군가에게 너는 나보다 부족해처럼 들릴 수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사람들은 경쟁이 아니라 평온을 원합니다. 젊을 땐 비교가 자극이 되기도 하지만 중장년 이후의 친구 관계는 이겨야 하는 관계가 아니라 숨이 편한 관계로 바뀝니다. 그런데 비교가 섞이면 모임은 작은 시험장이 됩니다. 누가 더 건강한지, 누가 더 여유로운지, 누가 더 걱정이 적은지. 사람들은 그런 자리에서 오래 버티지 않습니다. 설명하지도 않고 싸우지도 않습니다. 다만 어느 날부터 약속을 미루고 답장을 늦추고 그렇게 조용히 거리만 둡니다. 이정숙님은 이후 말의 순서를 바꾸는 연습을 했다고 합니다. 누군가 고민을 말하면 바로 자신의 근황을 덧붙이지 않고 질문을 하나 더 하는 겁니다. 그 일은 지금 어떻게 됐어? 마음이 많이 힘들었겠다. 이렇게 한 번 더 묻고 나서 정말 필요할 때만 자신의 경험을 짧게 꺼냈습니다. 그러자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누군가는 다시 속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고 모임이 끝난 뒤에도 서로가 덜 지친 얼굴로 헤어졌다고 합니다.
여기서 이런 반론이 나올 수 있습니다. 사실대로 말했을 뿐인데 그 정도도 조심해야 하나. 하지만 관계에서는 사실보다 감정이 오래 남습니다. 말의 정확성보다 상대가 그 말을 듣고 편안했는지 아니면 작아졌는지가 그 관계의 방향을 결정합니다. 비교하지 않는다는 건 자신을 낮추는 것이 아니라 친구 앞에서 우위에 서지 않겠다는 선택입니다. 그 선택이 쌓일수록 관계는 오래 갑니다. 이정숙님은 요즘 모임에 나가기 전 마음속으로 한 문장을 떠올린다고 합니다. 오늘은 내 이야기를 잘하는 날이 아니라 상대의 이야기가 편해지는 날이라고요. 그렇게 생각하고 가면 말이 덜 튀어나오고 표정도 부드러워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누군가의 고민을 들을 때는 해결책보다 한 번 더 들어주는 시간이 더 큰 선물이 될 때가 많습니다. 잘난 말을 줄이고 편한 말을 남기는 사람이 결국 오래 곁에 남는다는 걸 이정숙님은 늦게나마 배우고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로, 친구 앞에서 드러내면 관계가 조용히 멀어지는 것은 조언이라는 이름으로 상대의 삶을 판단하려는 태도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걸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나는 저 사람을 생각해서 말해준 것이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그 믿음이 관계를 가장 빠르게 식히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혹시 친구의 고민을 들을 때 끝까지 듣기도 전에 머릿속에서 이미 답을 만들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광주에 사는 72세 김성호님은 주변에서 늘 현실적인 사람이라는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직장 생활을 오래 했고 중요한 결정을 여러 번 내려본 경험도 있었습니다. 그래서인지 친구들이 고민을 털어놓으면 그는 자연스럽게 조언을 해주는 역할을 맡게 되었습니다. 누군가가 자식 문제로 힘들다고 말하면 김성호님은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 그건 내가 너무 오래 붙잡고 있어서 그래. 누군가 노후 준비가 걱정된다고 하면 그 나이에 아직 계획이 없으면 안 되지. 라는 말이 바로 나왔습니다. 그의 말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도움이 되는 말도 많았고 경험에서 나온 이야기였습니다. 김성호님 스스로도 괜히 돌려 말하다가 오히려 손해볼까봐 솔직하게 말해주는 게 진짜 배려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친구들은 고민 이야기를 하지 않기 시작했습니다. 모임에서는 날씨나 건강 같은 가벼운 이야기만 오갔고 개인적인 속내는 좀처럼 나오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오랜 친구 한 명이 술자리에서 조심스럽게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내 말이 틀렸다는 건 아닌데 들을 때마다 내가 뭘 잘못 살아온 사람 같아. 그 말에 김성호님은 웃으며 넘겼지만 집에 돌아온 뒤에도 그 문장이 계속 머릿속에 남았다고 합니다. 그제야 그는 처음으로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나는 정말 저 사람을 돕고 있었을까? 아니면 판단하고 있었을까? 전문가들은 중장년 이후 인간관계에서 조언이 특히 위험해지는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이 시기의 사람들은 이미 충분히 많은 선택을 해왔고 그 선택의 결과를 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결책을 몰라서 힘든 경우보다 이해받지 못한다고 느껴서 힘든 경우가 훨씬 많다는 것입니다. 그 상황에서 조언은 도움이라기보다 지금까지의 삶을 평가받는 경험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습니다. 김성호님은 이후 자신의 대화 방식을 하나씩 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친구가 고민을 꺼낼 때 자신이 얼마나 빨리 말을 끊고 결론을 내리려 했는지를 떠올렸다고 합니다. 상대의 이야기가 끝나기도 전에 그건 이렇게 했어야지라는 말이 먼저 나왔다는 사실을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작은 실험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다음 모임에서 누군가 고민을 말하더라도 바로 조언하지 않기로 한 것입니다. 대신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얘기 좀 더 해줘. 그때 기분이 어땠어? 처음에는 어색했고 말이 길어지면 괜히 불안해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그날 대화는 훨씬 깊어졌다고 합니다. 친구는 자신의 이야기를 끝까지 했고 김성호님은 그저 듣고 고개를 끄덕였을 뿐이었습니다. 이런 반론이 나올 수 있습니다. 아무 말도 안 해주면 무책임한 거 아니냐? 물론 조언이 필요한 순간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기준은 하나입니다. 상대가 조언을 요청했는지 아니면 그저 이야기를 들어주길 바라는지입니다. 이 기준을 확인하지 않은 조언은 아무리 옳은 말이라도 관계를 멀어지게 만듭니다. 김성호님은 이제 이렇게 말합니다. 예전엔 내가 똑똑해서 조언하는 줄 알았는데 지금은 그냥 참는 게 더 어렵더라. 그 말에는 후회와 동시에 깨달음이 담겨 있었습니다. 말을 줄이자 관계가 조금씩 돌아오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다시 고민을 털어놓는 친구가 생겼고 모임의 분위기도 예전보다 부드러워졌다고 합니다. 결국 친구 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정답을 말해주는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틀려도 괜찮다고 느끼게 해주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조언을 멈춘다는 건 무관심해지는 게 아니라 상대의 삶을 그대로 존중하겠다는 선택입니다. 그 선택이 쌓일수록 사람들은 다시 마음을 열고 곁에 남습니다. 네 번째로, 친구 앞에서 드러내면 관계를 가장 빠르게 소모시키는 것은 감정이 정리되지 않은 상태를 그대로 내보이는 태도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감정은 분노만이 아닙니다. 짜증, 예민함, 날카로운 말투, 피곤함이 섞인 무심함까지 모두 포함됩니다. 여러분은 혹시 친구를 만나고 집에 돌아온 뒤 괜히 말이 날카로웠던 것 같다는 생각을 해본 적은 없으신가요? 대전에 사는 73세 오영수님은 스스로를 원래 성격이 직선적인 사람이라고 말해왔습니다.
젊었을 때는 그 성격이 추진력으로 받아들여졌고 주변에서도 시원시원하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상황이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몸이 예전 같지 않았고 작은 피로에도 쉽게 짜증이 올라왔습니다. 본인은 의식하지 못했지만 말투에는 점점 날이 서기 시작했습니다. 친구들과의 모임에서도 비슷했습니다. 약속 시간이 조금만 늦어져도 얼굴이 먼저 굳었고 식당에서 주문이 늦어지면 짧은 한숨이 나왔습니다. 친구가 같은 이야기를 반복하면 그 얘기는 아까도 했잖아라는 말이 무심코 튀어나왔습니다. 오영수님은 그게 큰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피곤해서 그랬을 뿐이고 친구라면 이 정도는 이해해 줄 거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오랜 친구 한 명이 조심스럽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랑 있으면 내가 괜히 눈치 보게 된다. 그 말은 오영수님에게 꽤 큰 충격이었다고 합니다. 화를 낸 것도 아니고 싸운 것도 아닌데 친구는 이미 불편함을 느끼고 있었던 것입니다. 심리 전문가들은 중장년 이후의 인간관계에서 감정 표현이 더 조심스러워져야 하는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이 시기에는 사람들 모두가 각자의 피로를 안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타인의 감정까지 떠안아줄 여유가 점점 줄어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의 내용보다 말투, 표정, 분위기가 관계에 더 크게 남습니다. 오영수님은 그날 이후 자신을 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친구를 만나기 직전의 상태를 떠올렸습니다. 몸이 피곤했는지, 마음이 예민했는지, 이미 하루 동안 쌓인 감정이 있는 상태로 약속에 나간 건 아니었는지 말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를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나는 감정을 조절하지 못한 게 아니라 조절하려고 한 적이 없었구나. 그는 작은 규칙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친구를 만나기 전 차 안에서 잠깐 숨을 고르며 스스로에게 묻는 것이었습니다. 지금 이 감정을 그대로 가져가도 괜찮을까? 그 질문 하나만으로도 말이 달라졌다고 합니다. 짜증이 올라올 때 바로 말하지 않고 한 박자 늦추는 연습을 하자 말투가 부드러워졌습니다. 이런 반론이 나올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예민해지는 게 당연한 거 아니냐? 물론 사실입니다. 몸과 마음이 예전 같지 않다는 건 누구나 느끼는 변화입니다. 하지만 이해받고 싶은 마음과 상대를 불편하게 만드는 태도는 다른 문제입니다. 감정을 느끼는 건 자연스럽지만 그 감정을 그대로 던지는 건 선택의 문제입니다. 오영수님은 이제 이렇게 말합니다. 예전엔 솔직한 게 좋은 줄 알았는데 요즘은 한 번 더 생각하는 게 더 어렵더라. 그 한 번의 멈춤 덕분에 친구들과의 관계는 다시 편안해졌다고 합니다. 모임이 끝난 뒤에도 괜히 후회할 일이 줄었고 약속이 부담스럽지 않게 되었습니다. 결국 친구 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감정을 숨기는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다룰 줄 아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감정을 그대로 드러내는 용기보다 감정을 정리하고 건네는 배려가 관계를 오래 붙잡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 차이는 더 크게 남습니다. 그 변화는 하루아침에 완성된 건 아니었다고 합니다. 어떤 날은 숨을 고르겠다고 마음먹고 나갔는데도 친구의 말 한마디에 표정이 먼저 굳어버린 날도 있었다고 합니다. 집에 돌아와서야 아, 또 그랬구나 하고 뒤늦게 깨닫는 날도 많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오영수님은 그때마다 자신을 몰아붙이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왜 이것도 못 고치냐고 스스로를 책망했겠지만 이제는 그 대신 오늘은 여기까지였구나 하고 하루를 정리했다고 합니다. 감정을 다루는 일은 성격을 바꾸는 게 아니라 반복해서 연습하는 생활 습관에 가깝다는 걸 그제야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로, 친구 앞에서 드러내면 관계를 가장 조용하게 끝내버리는 것은 고마움을 표현하지 않는 태도입니다. 이건 큰 실수처럼 보이지도 않고 당장 갈등을 만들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더 위험합니다. 여러분은 혹시 오래된 친구에게 고맙다는 말을 마지막으로 한 게 언제인지 기억나시나요? 서울 송파구에 사는 70세 최문자님은 30년 가까이 알고 지낸 친구가 있었습니다. 특별한 일 없이도 먼저 연락을 해주고 모임 날짜를 챙기고 아프다고 하면 안부 전화를 꼭 해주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최문자님에게 그 친구는 늘 곁에 있는 존재였습니다. 너무 자연스러워서 굳이 표현하지 않아도 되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최문자님은 약속에 조금 늦어도 미안하다는 말을 하지 않게 되었고 연락이 와도 나중에 전화할게라며 짧게 끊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친구가 배려해주는 행동을 받아들이는 데는 익숙했지만 그 배려에 반응하는 데는 점점 무뎌졌던 것입니다. 본인은 바쁜 일상이었을 뿐이라고 생각했지만 관계는 조금씩 기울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 친구의 연락이 눈에 띄게 줄어들었습니다. 이유를 묻자 친구는 잠시 망설이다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너한테는 내가 늘 괜찮은 사람인 줄 알았어. 그 말은 원망도 아니었고 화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오래 쌓인 마음이 조용히 정리된 느낌이었다고 합니다. 그 말을 들은 순간 최문자님은 바로 대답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머릿속이 복잡해지면서 지난 시간들이 하나씩 떠올랐다고 합니다. 친구가 먼저 연락해오던 장면, 모임 날짜를 챙기던 모습, 아프다고 했을 때 아무 말 없이 안부 전화를 해주던 순간들 말입니다. 그때마다 그는 마음속으로 고마워했지만 굳이 말로 표현하지는 않았습니다. 오래된 사이니까 서로 다 아는 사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친구의 말 한마디는 그 생각이 얼마나 일방적인 믿음이었는지를 깨닫게 했습니다.
관계에서 늘 괜찮은 사람이란 사실 가장 쉽게 지치는 자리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처음으로 들었다고 합니다. 항상 먼저 연락해야 하고, 항상 이해해야 하고, 항상 서운함을 삼켜야 하는 역할 말입니다. 최문자님은 그동안 자신이 그런 역할을 너무 자연스럽게 맡기고 있었던 건 아닐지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친구가 멀어진 이유는 단 한 번의 실망이 아니라 표현되지 않은 고마움이 오랫동안 쌓인 결과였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고맙다는 말을 듣지 못한 채 계속 베풀기만 하는 관계는 겉으로는 평온해 보여도 안쪽에서는 서서히 닳아가고 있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오래된 관계일수록 감사 표현의 공백이 쉽게 생긴다고 말합니다. 친하다는 이유로, 오래 봐왔다는 이유로 고마움을 말로 옮기지 않게 되지만 사람의 마음은 익숙함만으로 유지되지 않습니다. 특히 중장년 이후의 인간관계에서는 굳이 말 안 해도 알겠지라는 생각이 가장 큰 오해가 됩니다. 최문자님은 그제야 자신을 돌아보았다고 합니다. 친구의 배려를 관계의 기본값처럼 받아들이고 있었던 자신을 말입니다. 그 이후로 그는 아주 작은 것부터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연락을 받으면 고마워라는 말을 먼저 했고, 모임이 끝난 뒤에는 오늘 만나서 좋았어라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대단한 말이 아니라 마음을 드러내는 말이었습니다. 이런 반응도 있을 수 있습니다. 오래 본 사이인데 그런 말까지 해야 하나. 하지만 오래된 관계일수록 말하지 않으면 전달되지 않습니다. 고마움은 마음에만 있으면 사라지고 말로 나와야 관계에 남습니다. 표현하지 않은 고마움은 상대에게 전해지지 않고 결국 서운함으로 바뀝니다. 관계는 늘 주고받음의 균형 위에 서 있습니다. 그 균형이 무너질 때 사람들은 서운함을 말로 꺼내기보다 조용히 마음을 닫는 쪽을 선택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굳이 설명하고 다투는 관계보다 차라리 거리를 두는 쪽이 더 편하다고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관계는 싸움 없이 끝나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말하지 않은 고마움, 표현되지 않은 인정은 그렇게 사람을 멀어지게 만듭니다. 최문자님은 말합니다. 예전엔 친구가 늘 거기 있을 거라 생각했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 그 사람도 나처럼 기다리고 있었던 거죠. 그 깨달음 이후로 그는 관계를 대하는 태도가 달라졌다고 합니다. 받는 사람보다 고마워할 줄 아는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결국 친구 관계에서 가장 오래 남는 사람은 가장 재미있는 사람도 가장 성공한 사람도 아닙니다. 함께한 시간에 대해 고마움을 표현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그 한마디가 관계를 이어붙이고 사람을 다시 돌아오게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 단순한 진실은 더 크게 다가옵니다.
오늘 우리는 친구 관계가 왜 싸움도 없이 말 한마디 없이 끝나버리는지를 하나씩 살펴봤습니다. 불만을 습관처럼 쏟아내는 태도, 비교와 은근한 우월감, 조언이라는 이름의 판단, 감정을 그대로 드러내는 말투, 그리고 고마움을 표현하지 않는 태도까지. 이 5가지는 모두 악의가 있어서가 아니라 너무 익숙해져서 생기는 행동들이었습니다. 중요한 사실은 관계를 무너뜨리는 사람들은 대개 나쁜 사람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대부분은 스스로도 모르게 관계가 괜찮을 거라고 믿었고 오래된 사이라 괜찮을 거라고 생각했을 뿐입니다. 하지만 사람의 마음은 시간만으로 유지되지 않습니다. 관계는 의도가 아니라 반복되는 태도로 기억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사람들은 관계에서 더 많은 것을 바라지 않습니다. 대단한 위로나 깊은 조언을 기대하지도 않습니다. 그저 함께 있을 때 마음이 편한지, 말 한마디를 했을 때 상처가 남지 않는지, 그리고 자신의 존재가 당연하게 취급되지 않는지를 느끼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불편한 관계를 굳이 고치려 애쓰기보다 설명하지 않고 조용히 물러나는 선택을 하게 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도 한 번쯤은 떠오르는 얼굴이 있을지 모릅니다. 예전엔 자주 연락했지만 어느 순간 멀어져 버린 친구, 혹은 아직 곁에 있지만 예전만큼 편하지 않은 관계 말입니다. 혹시 그 사이에 나도 모르게 오늘 이야기한 5가지 중 하나를 반복하고 있지는 않았는지 조용히 돌아보는 시간만 가져도 충분합니다. 관계를 지키는 방법은 생각보다 거창하지 않습니다. 말을 조금 덜하고 비교를 멈추고 조언 전에 한번 묻고 감정을 한 박자 늦추고 고마움을 말로 전하는 것. 이 작은 선택들이 쌓일 때 사람은 다시 곁에 남습니다. 늦었다고 느껴질 때도 있지만 관계는 생각보다 사소한 계기로 다시 숨을 쉬기도 합니다. 남은 인생에서 사람을 많이 늘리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다만 지금 곁에 있는 사람만큼은 조용히 잃지 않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관계를 한 번 더 살펴보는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런 이야기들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해주세요. 앞으로도 현실적인 인생 이야기로 곁에 머물겠습니다.